패리스 힐튼이 예전에 애완동물로 키워서 유명해진 친구예요.
아유, 예뻐라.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괜찮으시면 제가 어깨 한번 올려봐 드려도 괜찮을까요?
어, 그래요? 어, 올려주세요. 어.
네, 제가 한번 올려봐 드릴게요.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네.
어, 깜짝이야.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 예쁘다. 얘는 뭘 줘요? 바나나?
과일을 주식으로 하고요. 저희가 사료로는 원숭이 사료 따로, 원숭이는 아니지만 따로 킨카주 전용 사료가 없기 때문에 그나마 좀 영양분을 보충할 수 있는 원숭이 사료로 네네, 주고 있어요.
아, 그래요? 그렇지. 어. 그렇고, 어, 그래, 그래, 그래. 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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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
제가 내려드릴게요.
알았다, 알았다, 이놈아. 얘 몇 살이야, 얘는?
엘로테 이 친구는 이제 3살 된 수컷.
3살. 아유, 예뻐. 아유, 예뻐라. 과자 하나 줄까? 어? 안 먹을 것 같아?
안 먹을 수도 있어요.
예, 맛만 보네, 맛만 봐. 그래, 맛만 봐. 일단 뭐, 어? 싫어? 어, 소리 내는데. 난 안 먹어, 임마, 이런 거. 야, 안녕, 그래. 갈게. 예쁘다. 아, 예쁘라.